주의! 이 영상에는 스포일러가 많아요. 시청에 주의해주세요. 눈을 떴을 땐 아침의 기운이 주위를 감돌고 있었다. 배터리가 아슬아슬하게 남아있던 태블릿을 켜 시각을 확인했다. 7시 30분. 하지만 창밖으로 보이는 인적이 사라진 거리는 마치 지금의 그보다 이른 시각처럼 느껴지기도 했다. 바로 옆에 이부자리에는 소녀가 곤히 잠에 들어있는 모습이 보였다. 소녀보다 일찍 일어난 건 오랜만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소녀의 곁으로 다가가 바로 옆에 쪼그려 앉는다. 잠들어 있는 소녀의 모습을 보자니 터미널에서 꿈을 지새웠던 일이 문득 떠올랐다. 깊은 잠에 들어있는 소녀의 모습은 그녀와 어울리지 않는 무방비한 상태다. 그리고 소녀보다 일찍 일어나 누릴 수 있는 특권 중 하나는 그런 소녀의 모습을 마음껏 바라볼 수 있다는 것. 그렇게 몇 분 정도를 소녀를 바라만 보다가 소녀가 몸을 뒤척이기 시작하자 나는 아무 일도 없었던 척 그녀를 깨웠다. 부스스 눈을 뜬 소녀가 눈가를 비비며 주변을 둘러보았다. 날이 밝았음을 눈치챈 소녀는 이부자리를 습관처럼 정리하고선 몸을 일으켰다. 돌아가는 길을 찾는 건 그리 어렵진 않았다. 어제 통과했던 그 철조망을 다시 넘어 F구역으로 돌아온 우리는 열차를 타고 곧장 집으로 향했다. 집에 도착해서는 소녀가 만들어준 점심으로 허기를 채웠다. 오랜만에 소녀는 새로운 레시피를 떠올렸는지 색다른 음식이 식탁에 내어졌다. 야, 이제는 소녀가 설거지도 하고 요리도 해주고 아주 좋아. 신기하다고나 할까? 어쩜 이렇게 매번 내 입맛에 딱 맞는 음식을 만들어내는지 모르겠다. 정확히 10시가 되려는 순간이었다. 와, 시간 딱 맞춰 오네, 현지. 아니, 선배를 만나는데 싸가지.
저 시간 딱 맞춰서 도착했거든요.
평소에 12시나 돼서야 일어난다길래 늦을 줄 알았지.
그럴 줄 알았으면 조금 늦게 나와도 괜찮을 뻔했네요.
현지야, 아니 편하지? 현지는 약간 토라진 기색을 내비치고선 혼자 터미널 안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뭐지? 자신이 게으른 이미지로 보였다는 게 조금 못마땅했던 것일까? 나는 한 발짝 앞서가던 현지의 뒤를 따라가서는 현지의 뺨에 차가운 커피 용기를 갖다 댔다.
갑자기 뭐예요?
나 이거 본 거 같은데? 아이스커피 오는 길에 산 거야. 가면서 마시려고.
저 카라멜 마끼아또 아니면 안 마시는데. 응? 카라멜 마끼아또네요?
오, 야, 주인공 센스가? 이야, 이거 마성의 남잔데? 아마 부자연스럽게 구겨져 있는 옷깃을 발견한 모양이다.
어쨌거나 지금 선배의 왼팔에는 유령이 찰싹 달라붙어 있다는 거죠?
그렇긴 하지.
뭐예요? 안 친해질 거라면서 벌써 그렇게까지 친해진 거였어요?
현지야, 질투하지 마, 현지야. <laughs> 현지야. 콘크리트 재질의 계단에서는 쾌쾌한 먼지 냄새가 풀풀 날렸다. 발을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먼지가 일었다 가라앉았다를 반복했다. 소녀의 발걸음이 지나간 곳에도 흔적처럼 먼지가 날려 있었다. 주파수 조정 같은 건 시간이 얼마 정도 걸릴 것 같아?
글쎄요. 적어도 2시간 정도는 걸리지 않을까요?
그럼 그때 동안만 여기 혼자 있을 수 있어?
괜찮긴 하지만 그건 왜요?
고개를 내 쪽으로 돌린 현지가 눈을 동그랗게 떴다. 어디 가봐야 할 데가 있어서.
그때 이야기한 그건가 보네요. 심령 스팟이라고 해야 하나? 그런 거.
뭐 그렇지. 이걸 심령 스팟이라고 부르기엔 어딘가 미묘함이 느껴지는 네이밍 센스였지만 그렇다고 다른 마땅한 이름이 떠오른 것도 아니었긴 했다. 현지는 잠깐 무언가를 생각하듯 입술 근처로 손가락을 갖다 대더니 이내 내게 대답을 건넸다.
알겠어요. 다 되면 옥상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자가발전기를 찾아 1층을 둘러보는 현지를 뒤로하고 나는 소녀와 함께 패턴 신국 밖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2시간이라면 그리 긴 시간은 아니겠지만 두 곳 정도를 둘러보고 오기엔 충분한 시간일 거라 생각했다. 벽에 남은 회색 흉터를 훑어보며 소녀는 슬슬 죽음의 색을 마주할 준비를 하는 것 같았다. 그나저나 불도 엄청 크게 났네. 연쇄살인의 방화에 완전 악질이구만.
어쩌면 범인의 얼굴 정도는 알 수 있을지도 몰라요.
우리가 그걸 안다고 해서 소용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남들이 알지 못하는 비밀을 나 혼자 아는 것은 때때로 묘한 고향감을 불러일으키기도 하지만 때로는 답답함을 잔뜩 선물하기도 하는 법이다. 벽에 난 흉터가 점점 진해지고 있었다. 몇 걸음 정도를 더 걸었을까? 걸음을 멈춘 소녀가 그 자리에서 가만히 반대편의 벽을 응시했다. 소녀는 마치 그곳에 무언가가 그려져 있기라도 한 듯 벽에서 시선을 떼지 않고 있었다.
분명 그곳에 죽음의 색이 남아있던 거겠지. 갑작스레 한 손으로 입가를 움켜쥐는 소녀. 소녀는 균형 감각을 잃은 듯 좌우로 몸을 비틀대더니 다리가 풀리기라도 한 건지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아버리고 말았다. 괜찮아? 소녀는 고개를 들어 곁으로 다가온 나의 눈을 마주쳤다. 생기를 잃은 소녀의 눈동자가 초점을 잡지 못하고 허공과 나 사이를 애매하게 관통하고 있는 듯해 보였다. 소녀의 어깨가 지금의 한겨울이라도 된 것처럼 덜덜 떨리고 있었다. 소녀는 고개를 떨구고는 몇 번이고 헛구역질을 해댔다. 마치 방금 보았던 것들을 모두 토해내려는 것처럼 말이다. 골목길을 걸었다. 포장이 벗겨진 길을 걷는 소리만이 조용히 울려 퍼졌다. 내가 걸음을 멈춘 건 뒤에서 들려오던 발걸음 소리가 끊어졌을 때였다. 뒤를 돌아본 곳에서 소녀가 가만히 서 있었다. 입술을 질끈 깨문 소녀의 얼굴에는 나는 처음 보는 동요와 혼란을 느꼈다. 소녀가 느끼는 감정 중 극히 일부분만이 내게 전이되었다고 하더라도 나의 모든 감각이 그 감정의 조각들에게 압도되는 것 듯했다. 소녀에게 가까이 다가가는 그 순간이 너무나도 길게 느껴졌다.
연쇄 살인범이라고 했었나요?
한 걸음,
두 명을 죽였다고 했었죠.
그리고 두 걸음.
만약 지금 눈앞에 있는 존재가 실은 사람을 죽인 살인자라고 한다면 어떡할 건가요?
뭐야, 어? 이게 무슨 소리야? 마지막 걸음을 내디디다 말고 나는 가만히 숨을 멈췄다.
기억났어요. 저 사람을 죽인 것 같아요.
어? 아니, 갑자기 이게 무슨... 잠시 호흡할 생각이 들지 않았다. 생각이 멈췄다. 시간이 흘러가는 것을 잊은 듯했다. 비유적 표현이 아니라 정말 시간이 멈춘 것 같았다.
그것도 두 명, 아니, 어쩌면 세 명일지도요.
갑자기 소녀는 내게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걸까? 아까 전에 완곡한 이야기도 충분히 이해하고 남았던 나의 사고 회로가 이번에는 그런 직설적인 이야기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삐걱대고 있었다.
전 살인자였어요.
어? 아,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모르겠어요. 아무것도. 그렇지만 남아있는 걸요. 누군가를 죽였다는 감각이 뚜렷하게요.
어, 잠깐만. 갑자기 그렇다고 해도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감정이 메말랐던 걸까요? 누군가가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도 아무런 내색도 하지 않았던 걸까요? 이상해요. 여태껏 있었던 모든 일들이.
충분히 부정할 수 있었다. 감정이 메말랐던 것도 아니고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도 아무렇지 않다는 것도 거짓말이다. 하지만 소녀는 지금 자신의 모든 기억이 오로지 누군가를 죽였다는 기억에 의해 부정당하고 있는 것이다. 하얀 물이 한 방울의 잉크에 의해 물들여지듯 말이다. 다만 그 새까만 잉크의 농도가 너무 짙어 보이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이겠지만 조금만 진정하고 생각해보면
그러면요.
그러면
저 가끔 악몽을 꿨어요. 붉은색으로 물든 이상한 곳에 서 있는 꿈을요. 괴물 같아 보였어요. 제 모습이요. 아니, 정말 괴물이었어요. 사리에 물든 괴물.
또 괴로운 얼굴을 하며 꾸었던 악몽이 그런 내용이었던 거였구나.
꿈이 아니었어요. 그게 진짜 제 모습.
혐오감에 가득 찬 소녀의 목소리가 덜덜 떨렸다. 이렇게 여린 소녀가 사람을 죽였다니. 그것도 한 명이 아닌 여러 명을. 상상 속에서도 그려지기 어려운 일이었다. 일단 돌아가자. 현지가 기다리고 있는 곳으로 천천히 발걸음을 돌렸다. 그렇지만 소녀가 나를 뒤따라오는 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았다. 나는 발걸음을 멈추고 뒤를 돌아봤다. 나에게서 등을 진 채 멍하니 하늘을 바라보는 소녀. 나는 소녀에게 다가가서는 그녀의 손을 붙잡았다.
선배! 선배!
전신국 가까이에서 나는 옥상 위에서 들려온 현지의 외침을 들을 수 있었다. 다행히 늦지 않은 걸까? 그런 생각과 함께 전신궁으로 뛰어가는데 현지의 목소리가 다시금 들려왔다. 난간에 기대어 아래를 바라보고 있던 현지의 목소리에는 전에 없던 다급함이 잔뜩 묻어있었다.
선배! 아래층에서 갑자기 사람이 쫓아와서.
다행이라는 생각을 모조리 다른 감각으로 뒤바뀌는 순간이었다. 그 사람, 뉴스에 나온 연쇄살인범이야. 아, 이거 소리 지르는 거야? 그 사람, 뉴스에 나오는 연쇄살인범이야.
연쇄살인범이요?
그 순간 쾅 하는 소리와 함께 현지의 비명소리가 들려왔다. 아슬아슬하게 버티고 있던 옥상문의 경첩이 그만 충격을 버티지 못하고 으스러진 것 같았다. 나는 여전히 패던 친구 쪽으로 뛰어가며 현지에게 소리쳤다. 뛰어내려? 어?
네?
받아줄게. 뛰어내리라고. 어?
하지만 여긴 4층인데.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건지도 옥상에서 현지가 내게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건지도 알 수 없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채 현지는 옥상에서 나와 연쇄살인범을 번갈아가며 바라보고 있었다. 받아준다니까? 아니, 4층에서 뛰어내리는 건 조금 정말 다급하게 소리쳤던 것 같아. 타이밍이 맞기를 바라는 수밖에 없었다. 떨어진 현지를 향해 몸을 던졌다? 눈앞이 캄캄해졌다. 그 뒤의 이야기는 단 몇 초 사이에 벌어진 일이다. 4층 정도의 높이에서 떨어진 물체의 순간 속력이 대략 초속 300km 정도라는 걸 누군가로부터 들은 적이 있었는데 지금 같은 상황에서 도움되는 정보는 아니구나 하고 자조 섞인 생각을 안 할 수 없었다. 사실 현지가 옥상에서 떨어지고 난 뒤부터 내가 어렴풋이 정신을 차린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도 기억이 잘 나지 않는다. 띄엄띄엄 기억나는 건 눈을 뗐을 때는 건물 외벽에 너무 세게 부딪혔던 건지 몸이 움직이지 않았던 것.
선배!
뭐야, 잡았어? 그리고 내 앞에서 어쩔 줄 몰라 하는 현지가 서 있었다.
선배! 정신이 들어요?
아직 죽을 때는 되지 않았는지 무섭다기보다는 아프다는 생각이 계속 들었다.
죄송해요. 저 때문에.
움직일 수 있는 현지를 보며 정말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내가 눈을 뜬 것을 확인한 현지가 나를 일으키려 하고 있었다. 나도 몸을 움직이려 보려 했지만 내 몸은 전혀 움직일 생각을 않고 있었다. 마치 내 몸이 아닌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아, 원래 내 몸이 아니긴 했지만. 도망가.
안 돼요. 위에 사람이...
그러니까
죄송해요. 저 저 때문에.
니 탓이 어딨어. 빨리 경찰에 신고라도. 그러고 보니 통화권 이탈 지역이었다.
아니에요. 전부.
아스라이 정신이 멀어지려고 하고 있었다. 그 뒤로 현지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도 기억나지 않았고 들리지도 않았던 것 같다. 결국 현지는 내 시야에서 사라지긴 했던 것 같다. 나도 현지가 시야에서 사라지고 나서야 힘겹게 숨을 내뱉으며 눈을 잠시 감을 수 있었다. 얼마 정도가 지났을까? 나의 눈앞에 그림자가 드리웠다. 눈동자만 힐끗 들어 그림자의 주인을 바라보았다. 사람이었다. 40대 후반 정도로 보이는 눈가에 흉터가 있는 키 큰 남성. 살인마! 감정 하나 담겨있지 않은 무표정한 눈동자가 나와 마주쳤지만 반응 보이지 않고 하려던 일을 할 뿐이었다. 나에겐 관심조차 없다는 건가? 무언가 바닥을 적신다. 흐릿해져가는 감각 속에서 나는 애써 그 액체의 정체가 기름임을 깨닫는다. 기름이 든 통을 던져버리고선 그가 주머니를 뒤적였다. 그때였다. 독특한 소리와 함께 붉은색이 번쩍였다. 거친 숨소리가 들렸다. 내가 내는 소리가 아님을 분명했다. 그림자가 무너지고 등 뒤에 붉은색의 주인이 모습이 드러낸다. 나의 뺨에 무언가의 손이 닿는다. 감각이 사라졌지만 따뜻함이 느껴졌다. 나는 그런 종류의 따뜻함을 가진 존재를 한 명 알고 있다. 이름은 모르지만 하여튼 그 따스한 손길을 존재하는 것만을 또렷이 알 수 있다. 그것을 끝으로 기억이 끊어졌다. 그리고 목소리가 들려왔다. 잊고 있던, 오랫동안 잊고 있던 갈 길을 잃은 익숙한 목소리가.